쥐박에는 재료를 넣어 다니시네요. <laughs>
쥐바겐 타고 배달도 하는데요. <laughs> 네, 저희 직영점은 한 곳이고 가맹점이 지금 52곳 이렇게 해서 총 53곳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커피 배달이요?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매장들이에요.
네.
그때 당시에는 이제 커피 배달이 뭐 흔하진 않았어요. 장사가 너무 안 되니까 중국집에서 6개월 동안 보고 배운 게 배달이니까 짜장면 한 그릇도 배달 가는데 커피라고 못할까 이 생각을 했던 거죠.
아, 네네. 그러면 배달을 하게 된 게 장사가 안 돼서 했던 거예요?
네. 그것이 안 돼서 했죠. 뭐 우여곡절로 차렸어요. 진짜 통을 살 돈도 없어서 반찬통 같은 걸 갖다 놓고 거기다가 돈을 넣고 그랬었거든요.
그때 25이었네요.
그쵸? 맞아요.
네, 네.
네.
처음에 그럼 월세는 여기 얼마였어요?
지금 500에 40이요.
그러면 월세 40에 지금 매출이 그러면 9천 가까이 나오시는 거예요?
예, 9천만 원이죠. 예.
가성비는 장난 아닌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임대료로 이런 자리에서 이 매출 나올 수 있다를 또 보여주고 싶더라고요.
그렇죠.
장사하시는 분들이 가끔 가게에서 일하는 나의 인건비, 나의 가치를 자꾸 생각을 해요. 나는 뭐 12시간 했는데 최저시급보다 못 받았다. 나는 인건비밖에 못 나왔다.
어, 어,
인건비밖에 안 된다. 아, 다시 직장 가야겠다. 이런 말도 많이 하시는데 안 좋은 생각이라고 봐요.
네.
자신의 가치를 그렇게밖에 안 정하는 거거든요.
음,
최저시급으로. 왜냐면은 장사를 하면서 한 달 동안 100만 원을 벌 수도 있고 200만 원을 벌 수도 있고 300만 원도 벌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반대로 1000만 원도 벌 수 있고 2천만 원도 벌 수 있는 게 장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예, 안녕하세요.
오, <laughs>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들어오시죠.
집이 되게 좋네요.
<laughs> 아닙니다.
가족끼리 다 같이 사시는 거예요?
네네, 와이프랑 아기랑 이렇게 셋이 있습니다.
아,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봉명동내커피 대표를 맡고 있는 29살 김지우라고 합니다.
지금 가게로 나가시는 거예요?
어제 눈 때문에 배달이 잘 안 받아서 배달도 해주고 지금 재료도 사다 주러 가야 돼서.
네. 카페집이라고 하셨나요?
네네, 맞습니다. 커피입니다.
근데 배달을 해요?
배달 전문 커피숍이에요. 홀도 있긴 한데 테이크아웃과 거의 배달 위주죠. 평균적으로 월 매출 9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고요.
네.
겨울에가 좀 더 바빠요. 1억을 좀 예상으로 하고서 진행 중입니다.
아, 겨울에 배달을 더 많이 시켜요?
춥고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집에서 잘 안 나오시고 코로나 그 여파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매출이 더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 매장이 근데 또 여러 개 있다고 들었어요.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있고요. 저희 직영점은 한 곳이고 가맹점이 지금 52곳 이렇게 해서 총 53곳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사장님 아들이에요? 아, 딸이에요?
딸이에요, 딸. 네.
아,
7개월 돼서.
이제 7개월이에요?
네네, 맞습니다. <laughs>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2년 됐고요.
아, 2년이요.
예, 같이 산 지는 4년 됐습니다.
아, <laughs> 아이고.
<laughs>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생겼지? 좋은 차를 또 사셨네요.
어렸을 때부터 끌어보고 싶어갖고 꿈만 꿨었는데 결국에는 타고 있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배운 거는 많이 없어요. 아르바이트나 이런 걸 많이 위주로 했었는데 군대에서 한 4년이라는 시간을 보내고 나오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어, 왜 4년이죠?
부사관으로 근무를 했었습니다. 전역을 해서 중국집 주방 보조로 근무를 하게 됐는데 거기에서 이제 배달 문화를 많이 배웠죠.
네.
이제 그때 지금 와이프랑 같이 살고 있었는데 그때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모르게 와이프한테 커피숍 한번 차려볼래? 그래서 와이프도 좋다. 그때 당시에 저희가 갖고 있는 돈이 1,000만 원 남짓이었거든요.
그때는 월세 그냥 살고 계셨던 거예요?
네네, 원룸에서 둘이 살고 있었는데 계획도 없었고 무조건 그냥 하자.
아,
그래서 여기저기서 막 돈을 막 끌어다 썼어요. 대출도 받고 한 3천만 원을 들여서 일하던 중국집 골목에 커피숍을 지금 차리게 됐고 그게 지금 이제 본점이고요.
예.
뭐 우여곡절로 차렸어요. 진짜 돈 통을 살 돈도 없어서 반찬통 같은 걸 갖다 놓고 거기다가 돈을 넣고 그랬었거든요.
아, 그때 25이었네요.
그쵸, 맞아요.
예, 예.
저희 와이프도 하루 종일 12시간 넘게 매장에 있는데 장사는 안 되니까 너무 이제 지쳤던 거죠.
네.
그래서 아, 이렇게는 안 되겠다. 그때 당시에는 이제 커피 배달이 뭐 흔하진 않았어요. 하는 곳은 있긴 했었는데 장사가 너무 안 되니까 중국집에서 6개월 동안 보고 배운 게 배달이니까 짜장면 한 그릇도 배달 가는데 커피라고 못할까 이 생각을 했던 거죠.
아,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배달을 시작하게 됐고, 네.
그러면 배달을 하게 된 게 장사가 안 돼서 했던 거예요?
그렇지 안 돼서 했죠. 당시 뭐 이제 배달의 민족이라는 플랫폼이나 이런 플랫폼들이 있었어요.
예. 맞아요.
우리도 해보자. 거기다 연락을 해서 이제 배달을 등록을 하고 그냥 하루 종일 하염없이 기다렸어요. 배달이 안 들어오니까 아, 큰일 났다 이제. 그때서야 이제 위기의식이 막 느껴지더라고요.
음,
이제 뭐 대출 받았고 뭐 이랬던 것들이.
아, 뭘, 예.
근데 마지막에 마감 전에 주문이 딱 한 건이 들어왔는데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단 한 건이었는데 그때 당시 기분은 아, 되겠다 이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지금 생각하면 터무니없는데 이렇게 한 건의 자신감을 얻었죠.
자신감 얻었네요. 그 한 건에. 예.
다음날은 두 개가 들어오고 다음날은 뭐 다섯 개가 들어오고.
음, 오,
근데 제가 그때는 중국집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하다가 아, 이거 정말 본격적으로 한번 해봐야겠다. 제가 이제 중국집을 그만두고 매장에 가서 배달을 했죠. 지금 요즘에 뭐 배달료 같은 게 너무 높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 배달료를 아예 없이 했었어요. 아예 없이 혼자 배달 직접 하고, 예, 직접 다 했죠.
어, 아, 직접 하셨어요, 배달을. 그러다가 언제부터 이렇게 좀 잘 되기 시작했나요?
그렇게 배달 시작하고서 한 두 달쯤 매출이, 배달하기 전에는 뭐 400만 원, 300만 원 이러다가 한 두 달 지나니까 2천만 원 막 이렇게 팔더라고요.
두 달 만에.
네네. 근데 이제 너무 커피숍이라는 게 냉동빵이나 그 음료에만 너무 집중돼 있었는데 그때 당시 피자집 사장님하고 친했었어요. 그 사장님한테 조금 피자 만드는 법을 배워서 토스트에다가 응용을 했거든요.
빵만 달리하면 되니까.
예.
네.
근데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또. 그렇게 해서 매출이 또 다음 달에는 한 1,000만 원 이상 오르고, 그래서 계속 디저트 쪽으로 계속 많이 고민을 하고.
오, 커피 디저트까지 같이 가게 되는 커피집으로 바뀌었네요.
그쵸. 예, 예. 네네.
지금은 이제 매출이 한 9천 정도 나오신다고.
네, 맞습니다. 전달은 지금 위드 코로나랑 뭐 수능이 겹쳐서 그런지 8천만 원을 팔았었고요.
네.
근데 그 전에는 계속 9천만 원씩.
오, 평균적으로?
예, 지금 이번 달은 1억을 지금 예상하고 있고요.
아,
자랑이라면 자랑인데 커피 배달 업계 쪽에서는 주문이 전국에서 제일 많은 걸로 제가 지금 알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 여기는 어떤 것 때문에 오신 거예요?
겨울에는 이제 저희가 귤 주스를 판매하는데 지금 귤을 사러 왔습니다.
네.
지금 귤이 없다고 해서.
아, 사장님, 이 차는 한 달 유지비가 어느 정도 들어가나요?
평균적으로 500에서 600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그래도 남자라면 한 번쯤 타봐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귤을 이렇게 직접 공판장에서 이렇게 사시는 이유가 있나요?
인터넷으로도 시켜도 되고 뭐 되는데 싸고 눈을 직접 볼 수 있으니까 그게 좋죠.
네네.
예.
아,
여기 오래 다녔어요, 이 상점을 여기.
계속 여기서 거래하셨어요?
네네. 저 웬만하면은 처음 거래했던 곳에서 계속 하는 스타일이라서.
음,
예.
음.
아니, 귤.
이게 주스기? 주스기?
네, 주스귤.
이 주작하고 내 거고.
감사합니다.
귤도 맛있고 좋아. 그냥 좋은
귤을 이렇게 많이 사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그 1리터 보틀 귤 주스를 이제 판매하기 시작했는데 귤이 많이 들어가는데 많이 나가더라고요.
네. 아, 쥐박에는 재료를 넣어 다니시네요. <laughs>
지바겐 타고 배달도 하는데요. <laughs> 네, 갑자기 눈이 쏟아져서 배달대행이 문을 닫았었어요.
아, 커피 배달이요?
그럼 배달해야죠.
그러면 지바겐 타고 하시는 거예요?
네, 하죠. 연비 생각하면 못하는데 손님들한테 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연비 생각하지 않고 합니다, 그런 거는.
꼭 가면서 귤 몇 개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laughs> 보겠습니다, 사장님.
<laughs>
좀 싸게 팔고 많이 팔아.
네네. 이렇게 서비스까지 주셨네요.
지금 이제 가게로 가시는 거예요? 네.
가게 가기 전에 주말에는 인원들이 밥을 못 먹어요.
네. 아, 직원분들이?
네, 바빠서 밥을 못 먹어서 만두 좀 사서 같이 갖다 주려고 합니다. 네네.
사장님은 결혼을 27에 그러면 하신 거잖아요. 결혼을 일찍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짝을 찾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우선은 저희가 장사를 처음부터 같이 하면서 엄청 힘들었었어요. 초반에 거의 하루도 쉬지 않고 13시간, 14시간씩 일을 했었어요. 근데 저는 가게를 닫으면 안 된다라는 그 마인드가 지금까지도 강했는데 그땐 더 강했거든요. 와이프가 퇴근할 때쯤 되면은 울어요.
네.
힘들다고. 또 출근할 때 아침에 울고. 저 같았으면 도망쳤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옆에 계속 있어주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항상 뭐 저도 힘들 때가 있잖아요. 항상 옆에서 또 위로도 해주고 서로 많이 의지를 했죠.
그럼요. 아, 음,
근데 그러면서 그때부터 결혼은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계속 했는데, 근데 이게 장사를 계속 하다 보니까 미뤄지게 되더라고요, 결혼식을.
아,
내년에 하자.
바쁘다 보니까.
예, 그쵸. 결혼식 하면은 뭐 또 하루도 빠져야 되고 신혼여행도 가면은 그때는 맡아서 해줄 사람들 없어서 그런 일 때문에 조금씩 늦어졌던 건데.
네. 원래 같으면 조금 더 일찍 할 수도 있었다라는 거네요.
그쵸, 예.
사장님이 매장을 52개까지 키웠다라는 거는 그래도 매장의 장사가 잘 되고 또 이미지가 좋으니까 이렇게 또 프랜차이즈가 잘 됐잖아요.
네네.
좀 어떤 노하우가 있었을까요, 사장님만의?
평균적으로 장사로 말씀드리면은 대부분 분들은 이제 배달료 부분에 되게 민감하게 생각하시고 500원, 1000원 더 아끼시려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이제 반대로 생각했죠. 500원, 1000원 더 싸게 해주고, 그리고 그렇게 싸게 할 수 있었던 게 저희 디저트 메뉴 보시면은 대부분 뭐 냉동 상품이나 이런 걸 쓰는 게 아니라 다 직접 만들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또 마진율도 높일 수 있고, 그런 부분을 고객님들한테 배달료를 적게 측정해서 예, 제공할 수 있는 거죠.
음, 돌려드리는 거구나.
배달 커피가 손님들이 집에서 드시면서 뭐 스타벅스나 이런 것처럼 분위기 있는 곳에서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편하게 먹고 맛있게 먹고 싸게 먹고 이거니까 그거에 컨셉을 주었죠.
네. 좀 가성비 있는 배달 커피였다라는 거네요, 노하우는.
그렇죠. 네네, 네네.
맛은 기본이고.
예, 맛은 당연히 기본이죠. 주문 통계치를 보면은 평균적으로 재주문율이 50% 이상이에요. 그 말은 즉슨 고객님들이 맛은 인정했다.
좀 젊은 나이에 프랜차이즈 대표님이 되셨잖아요. 좀 어떤지.
프랜차이즈를 해야겠다는 목표는 없었어요. 항상 그랬어요. 너무 힘드니까 와이프도 너무 힘들어가니까 내년에는 와이프가 일 안 할 수 있게 하자. 그 목표 하나. 그 다음에는 배달이 너무 위험하다 보니까 내년에는 배달하지 말자.
<laughs>
안 할 수 있게 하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가게가 점점 장사가 잘 됐겠죠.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욕심이 생겼던 거죠. 아, 이거 너무 잘 된다. 그리고 가맹 문의도 많이 왔었고요. 정식적으로 한 2년을 저희가 영업을 하고 2년 뒤에 지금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한 거예요. 결혼할 때 맞물렸죠, 거의. 예.
아.
안녕하세요. 저희 누나고요.
아, 친누나요?
네, 친누나고.
아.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 다 힘들다고 하잖아요.
네네.
사장님은 장사하는 게 긍정적인가요? 아니면 좀 부정적인가요?
저는 솔직히 긍정적이에요.
네.
왜냐면은 전에 군대 생활하거나 다른 직장을 다닐 때는 항상 제가 제일 싫었던 게 내가 24시간을 일하고 싶다고 해서 24시간 일을 시켜주진 않잖아요, 직장에서는. 근데 내 가게는 내가 24시간 하든 36시간을 하든 내가 한 만큼 벌어갈 수 있고 내가 노력한 만큼 뭔가 성취를 이룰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자영업은 시민들이나 서민들이 성공을 위해서 빠르게 다가갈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노력한 만큼 안 나올 수는 있지만 안 나오면 또 하면 되니까, 나올 때까지 하면 되니까 시도는 끝까지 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는 긍정적으로 되게 봅니다. 네네.
어떻게 보면 이렇게 4년 만에 프랜차이즈화하고 매출도 잘 나오시는 거 보면 정말 마음 독하게 먹고 4, 5년 정도 만에 인생을 바꿀 수도 있겠네요.
네네. 4, 5년이 아니라 좋은 분들을 만나서 운때만 잘 맞으면 1, 2년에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이제 모르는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몸으로 다 겪었거든요.
아, 아무것도.
시행착오 모든 거 겪으면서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
어떤 게 제일 힘들었어요? 그때 할 때?
정보죠, 정보. 정보가 없어서 내가 이게 하는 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를 모르니까.
예.
그래서 우선은 하고 나서 생각했죠. 겁나서 어차피 못하면은 의미가 없으니까.
이게 동생분 만두예요?
네.
동생분이 이렇게 한 번씩 만두 사러 오시나요?
네, 자주 와요.
이거 다 나온 거야? 네, 계산.
계산을 하시네요?
아, 할 건 해야죠. <laughs> 예.
<laughs>
갈게.
아, 가세요.
<laughs> 네, 우아하면 안 됩니다.
우아한 만두네요. 그러면 이제 커피 직영점으로 가시는 거예요?
예, 이제 가야 됩니다. 한참 또 바쁠 시간이라.
열심히 사시는데 생활은 만족하시는지.
네. 만족은 하고 있습니다. 만족은 하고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프랜차이즈 대표라는 그 위치가 다른 분들이 봤을 때는 돈 많이 벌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버는 것도 당연히 있지만 근데 그 책임감은 다 처음 겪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엄청 과중이 돼요, 사실. 그래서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열심히 해서 점주님들도 다 잘 되셔야 되니까 저희 본사 직원들하고도 항상 회의 통해서 앞으로 뭐가 어떻게 더 잘 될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거든요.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열심히.
아, 이쪽이에요?
네, 여기입니다. 네, 여기가 저희 본점이고
봉명, 이게 봉명 동네 커피인가요? 아니면 봉명동내 커피인가요?
읽는 사람 나름입니다. <laughs> 예.
아, 그래요? 보통 어떻게 읽어요, 사람들이?
뭐 봉명 동네 커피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봉명 동네 커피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정답은 없습니다.
봉명. 아, 그래요?
<laughs>
여기가 처음 그 했던 매장이에요?
네, 여기가 본점이에요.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여기가 한 10평에서 12평 사이 됩니다.
아, 그래요?
네네.
처음에 그럼 월세는 여기 얼마였어요?
여기 지금 500에 40이요.
지금도 40이에요?
네, 지금도예요.
4년 동안?
네네. 주인분이 참 좋으시죠. <laughs>
그러면 월세 40에 지금 매출이 그러면 9천 가까이 나오시는 거예요?
예, 9천만 원이죠. 예.
가성비는 장난 아닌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임대료로 이런 자리에서 이 매출 나올 수 있다를 또 보여주고 싶더라고요, 점주님들한테도.
그렇죠.
그래서 떠나지 않고 여기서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근데 어떻게 커피집에서 이렇게 떡볶이까지 같이 배달을 할 생각을 하셨어요?
장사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였는데 디저트로만 저희 거를 생각해서 드시는 게 아니라 한 끼 식사도 하실 수 있게, 요새 1인 가구가 많잖아요.
음, 어,
그래서 떡볶이나 뭐 다른 디저트류들이 거의 1인 가구 구성에 맞춰져 있어요. 가격도 그렇고 양도 그렇고.
어,
그래서 한 곳에서 그냥 다 시키는 거죠. 한 곳에서 밥도 먹고 디저트도 먹고 커피도 한잔하고.
음. 아, 배달 시키는 김에 다 시킬 수 있어서 좋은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옷은 오늘 촬영한다고 이렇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원래 이렇게 입고 오시는 거예요?
아무 계획 없이 그냥 입은 거예요.
아, 그냥 있길래 입은 거예요?
<laughs> 예, 주워 입은 거예요. 네.
집에 이 옷이 맞나 보네요.
아니, 아닙니다. 한 벌 있습니다. <laughs> 와이프가 그냥 하나 사준 거라서.
<laughs> 아, 이게 지금 주문 방금 들어온 건가요?
예.
이렇게 많이 밀려요?
네.
이거 지금 다 단시간에 쳐낼 수 있는 건가요?
네, 가능합니다. 저희가 조리 시간이 거의 5분 내외로 다 완료가 되기 때문에. 베이글 나왔어?
지금 이렇게 한 달에 매출이 한 9천 가까이 나오면 피크 시간에 얼마 정도 파는 건가요?
네네. 주간과 야간으로 보면은, 네, 오전 9시 오픈해서 6시까지, 주말 같은 경우에는 220만 원 정도?
아, 하루에요?
예.
네.
그렇게 하고 6시부터 새벽 3시가 마감인데, 그때 한 200 정도 팔아서 한 420에서 450 정도 팔아요, 일요일에.
어,
주말 같은 경우는.
와. 안 쉬고 하셨던 거죠?
네네, 그쵸.
하루도 안 쉬고.
네네.
지금도 하루도 안 쉬는 거예요?
예, 아예 안 쉬죠. 네네.
계속 바쁘네요.
일요일은 뭐 하루 종일 바쁘다고 보시면 돼요.
아, 주말이다 보니까 매장이 한 52개?
네네.
이거까지 53개 정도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럼 볼 수도 있나요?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매장들이에요.
네.
네, 저희 가맹점도 제가 이제 배달의 민족에서.
아, 이게 다 봉명동 커피예요?
네, 맞습니다.
아,
지금 어제 서울 경기에 눈이 많이 와서, 예, <laughs> 눈 힘내고요.
네. 우아한 만두, 아, 아까 그 만두구나. 네. 네. 그러면 지금 이 매장이 아까 매출이 8, 9천 정도 나온다고 했잖아요. 주문 건수는 어느 정도 나오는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주문 건수는 저희가 지금 배달의 민족만 해서 이게 6개월 단위로 표시가 되는데요.
네. 네.
6개월에 32,000건이에요.
3만. 예.
6개월에 32,000건이에요. 네.
네, 한 달 평균 5천에서 6천 건 배달의 민족만 우선 그렇게 들어오고, 다른 플랫폼들은 또 다른 플랫폼대로 조금씩 더 있고요.
근데 진짜 이렇게 만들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사장님 좀 어떤 노력을 좀 많이 하셨을까요?
처음에 장사할 때는 진짜 무작정 아무 계획 없이 차렸었는데 매장 옆에 바로 옆에 고등학교가 하나 있어요.
네. 아, 지금 여기 바로 옆에요?
네, 바로 옆에요.
네.
코로나 이전일 때 저희가 봤을 때는 학생들이 점심시간이나 저녁시간 때 우르르 몰려 나와서 떡볶이도 먹고 뭐 이렇게 사 먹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걸 보고서 아, 되겠다. <laughs> 진짜 안일하게 생각했죠.
<laughs>
근데 막상 차려보니까 뭐 매출은 진짜 엄청 너무 저조했고, 그래서 매장 앞에서 고등학생 친구들한테 뭐 쿠폰도 뿌리고 했었어요.
아.
직접.
아. 진짜 어떻게 보면 학교만 바라보고 했는데 그건 답이 아니었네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짜장면도 배달하니까 커피도 배달하자, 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직접 배달을 시작하게 됐고, 우선은 문은 절대 안 닫아요. 배달의 민족에서 저희 매장 보시면은 휴무일을 볼 수가 있는데, 휴무일에 어떻게 적혀있냐면 전쟁 나면 쉰다고 돼 있어요.
네.
전쟁 나면. <laughs>
사장님이 장사를 많이 해보신 것도 아니고 처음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온 거잖아요, 이 커피집이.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런 마인드를 갖기가 쉽지가 않았을 건데 나는 절대 문을 안 닫아야지라고 했던 사장님만의 이유가 있었을까요?
제가 어렸을 때 좀 대형 프랜차이즈 뭐 햄버거 가게나 그런 데서 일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데서 보면 안 닫잖아요.
어.
명절이건 무슨 날이건 안 닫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런 게 저한테 교육이 됐었는지 손님들 오시라고 광고도 하고 홍보도 해놓고서 막상 찾으러 와주셨을 때 문 닫혀 있으면은, 그래서 저희는 지금도 상관없습니다.
어. 음.
연비가 어떻든 뭐가 어떻든 손님들이 찾아주시면은 어떻게든 간다, 이 마인드예요.
아, 눈이 많이 오고 배달 대행이 문을 닫아도.
네. 네, 문을 닫아도 그 약속된 시간까지는 무조건 배달, 영업하고 배달 직접 하고. 처음에는 배달하다가 1시간 반씩 배달이 걸린 적도 있었어요.
네네.
눈이 오는 날 혼자서 배달할 때.
예, 네네.
원래는 그렇게 가면 안 되지만, 근데 그건 제 욕심이었죠.
예.
그때 고객님께서 너무 따뜻하게 한마디 해주시더라고요. 정말 고생 많으시다고, 천천히 가시라고. 그래서 아, 너무 감사했죠 그때. 그런 말 들으면 너무 힘들어도 또 녹아내리고. 네.
아, 미끄러우니까 빨리 못 가니까.
그렇죠. 예, 그때 눈이 엄청 많이 왔었어요.
예.
청주에 또 하필.
그런 좀 노력들과 고생들을 많이 하셨네요.
그렇죠. 네.
<laughs>
그게 가장 힘들었어요.
이건 뭐 만드시는 거예요?
아, 지금 귤주스 1리터 보틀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귤 주스요?
네네. 저희가 겨울에만 판매를 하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아침에 산 생 귤 담는 거예요, 그냥?
예, 맞습니다.
어.
만주. 만주.
이렇게 장사 계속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노력도 하시고 열심히 하시잖아요.
네네.
또 사장님만의 다른 목표가 있을까요?
저는 진짜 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사실.
음.
요식업 쪽으로 해서 앞으로 더 많은 메뉴들을 좀 프랜차이즈화를 시켜서 성공을 하고 싶고, 사실 롤모델이 백종원 선생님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다양한 메뉴들을 접하면서 프랜차이즈화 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네네.
사장님만의 직원 관리하는 뭐 노하우나 사람을 대하는 또 마인드가 또 따로 있을까요?
네네. 모든 자영업자분들이나 모든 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사람 관리고 제일 중요한 게 사람 관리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네.
근데 정답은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한번 믿었으면 끝까지 믿자. 채용하고 같이 일을 하기로 했으면 서로 간의 신뢰가 가장 중요하니까 내가 믿어야 이 직원들도 나를 믿어준다. 그럼 저도 그래서 진심을 다해서 직원들에게 대하고 직원들도 그럼 나한테 진심 대해주지 않을까. 네, 이런 마인드예요.
이렇게 좀 촬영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처음 촬영을 해봐서 진짜 긴장이 너무 많이 됐었어요.
<laughs>
편안하게 해주셔갖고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시고 창업 하시려는 분들도 많이 보시잖아요.
네네.
휴먼스토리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제가 항상 하고 있는 생각인데, 장사하시는 분들이 가끔이라기보다 대부분이 가게에서 일하는 나의 인건비, 나의 가치를 자꾸 생각을 해요. 나는 뭐 12시간 했는데 최저시급보다 못 받았다. 나는 인건비밖에 못 나왔다. 인건비밖에 안 된다. 아, 다시 직장 가야겠다. 이런 말도 많이 하시는데 안 좋은 생각이라고 봐요.
네.
자신의 가치를 그렇게밖에 안 정하는 거거든요. 최저시급으로. 왜냐면은 장사를 하면서 한 달 동안 100만 원을 벌 수도 있고 200만 원을 벌 수도 있고 300만 원도 벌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반대로 1000만 원도 벌 수 있고 2천만 원도 벌 수 있는 게 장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보다는 내가 어떻게 하면 내 가치를 좀 끌어올릴까. 내 가치라는 건 내가 내 장사, 내 가게가 잘 되는 게 내 가치를 끌어올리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좀 버리시고 뭐 안 되면 다른 거 다시 해보면 되지. 그런 마인드로 계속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다 보면은 언젠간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또 어떻게 보면 자영업자 사장님으로 이렇게 나오셨지만 가족한테는 또 가장이잖아요.
네네. 네네.
가족이 나중에 또 볼 수 있게 영상 편지 간단하게 한번 해주세요.
저희 와이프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네.
사실 와이프랑 저랑 같이 해서 지금 여기까지 온 거지 저 혼자 했다라는 생각은 절대 안 하거든요. 와이프가 없었다면 시작도 못했을 거고 하지도 못했을 거고, 항상 옆에서 같이 힘들어주고 같이 울고 같이 웃고 해줬기 때문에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우리 서연이 딸 낳아서 열심히 또 이쁘게 잘 키워주고 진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잘 열심히 해가지고 딸 아이도 건강하게 잘 커서 잘 배우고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laughs> 휴먼스토리 화이팅!